스위스가 미쿡의 F 삼십오 A 전투기 구매 계약을 재검토하고 있습니다. 원래 삼십육 대를 약 육십오억 달러, 우리 돈 구조 원에 들여오기로 했지만 최근 미쿡이 가격이 달라질 수 있다며 추가 비용을 요구했습니다. 많게는 십사억 달러, 한화 약 이조 원이 더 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트럼프 행정부가 스위스 제품의 삼십구 퍼센트라는 초고율 관세를 매기면서 정치권에서는 아예 계약을 줄이거나 철회하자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는 협상을 이어가고 있지만 동맹국 내 불신은 커지고 있죠. 실제로 캐나다, 스페인, 포르투갈 등도 미국산 무기 대신 유럽산 대안을 고민 중이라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트럼프는 과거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을 무려 다섯 배 가까이 올리라고 요구하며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동맹국의 방위비를 더 내라고 압박하면서도 정작 미국산 무기 구매는 오히려 꺼려지는 아이러니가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과거 미국은 국제경찰로 불리며 안보를 책임지는 이미지였지만 지금은 돈만 밝히는 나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과연 트럼프의 방위비 인상과 관세 정책 잘하고 있는 걸까요?